킹제임스 흠정역 스터디 바이블로 읽는 성경전서 창세기 제삼십 장. 라헬이 자기가 야곱에게 아이들을 낳지 못하는 것을 보고 자기 언니를 시기하여 야곱에게 이르되 내게 아이들을 달라. 그렇지 않으면 내가 죽으리라 하니 야곱의 분노가 라헬을 향해 타올라 그가 이르되 당신이 태의 열매를 맺지 못하도록 금하신 분은 하나님이신데 내가 그분을 대신하겠느냐 하매 그녀가 이르되 내 하녀 빌하를 보라. 그녀에게로 들어가라. 그녀가 아이를 낳아 내 무릎 위에 두리니 그러면 나도 그녀로 말미암아 아이들을 얻으리라 하고 자기 여종 빌하를 그에게 아내로 주매 야곱이 그녀에게로 들어가니라. 빌하가 수태하여 야곱에게 아들을 낳으매 라헬이 이르되 하나님께서 나를 판단하시고 또한 내 목소리를 들으사 내게 아들을 주셨다 하고는 그런 까닭으로 그의 이름을 단이라 하였으며 라헬의 하녀 빌하가 다시 수태하여 둘째 아들을 야곱에게 낳으니 라헬이 이르되 내가 내 언니와 큰 싸움을 싸워 이겼다 하고 그의 이름을 납달리라 하였더라. 레아가 자기의 출산이 멈춘 것을 보고 자기 하녀 실바를 취해 야곱에게 아내로 주었더니 레아의 하녀 실바가 야곱에게 아들을 낳으매 레아가 이르되 군대가 오는도다 하고 그의 이름을 갓이라 하였으며 레아의 하녀 실바가 둘째 아들을 야곱에게 낳으매 레아가 이르되 나는 행복하도다. 딸들이 나를 복된 자라 하리라 하고 그의 이름을 아셀이라 하였더라. 밀을 수확하는 때에 르우벤이 들에 갔다가 합환채를 찾아 자기 어머니 레아에게 가져오니 이에 라헬이 레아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언니 아들의 합환채를 내게 달라 하매 레아가 그녀에게 이르되 내가 내 남편을 빼앗은 것이 작은 일이냐. 그런데 네가 내 아들의 합환채도 빼앗으려 하느냐 하니 라헬이 이르되 이런 까닭으로 언니 아들의 합환채 대신 오늘 밤에 그가 언니와 함께 누우리라 하니라. 저녁에 야곱이 들에서 오매 레아가 나와서 그를 맞이하며 이르되 당신은 반드시 내게로 들어와야 하리니 내가 내 아들의 합환채로 당신을 확실히 세내었노라 하므로 그 밤에 그가 그녀와 함께 누웠더라.
하나님께서 레아의 말에 귀를 기울이셨으므로 그녀가 수태하여 야곱에게 다섯째 아들을 낳고는 레아가 이르되 내가 내 하녀를 내 남편에게 주었으므로 하나님께서 내가 받을 삯을 내게 주셨다 하고 그의 이름을 잇사갈이라 하였으며 레아가 다시 수태하여 야곱에게 여섯째 아들을 낳고는 레아가 이르되 하나님께서 내게 좋은 지참금을 주셨도다. 내가 내 남편에게 여섯 아들을 낳았으니 이제는 그가 나와 함께 거하리라 하고 그의 이름을 스불론이라 하였으며 그 뒤에 그녀가 딸을 낳고 그녀의 이름을 디나라 하였더라. 하나님께서 라헬을 기억하시니라. 하나님께서 그녀의 말에 귀를 기울이시고 그녀의 태를 여셨으므로 그녀가 수태하여 아들을 낳고는 이르되 하나님께서 내 치욕을 치워주셨다 하고 그의 이름을 요셉이라 하며 이르되 주께서 다른 아들을 내게 더하시리라 하였더라. 라헬이 요셉을 낳았을 때에 야곱이 라반에게 이르되 나를 보내어 내가 내 본고장 내 고향으로 가게 하시되 내가 외삼촌을 섬긴 대가로 얻은 내 아내들과 내 아이들을 내게 주시고 내가 가게 하소서. 내가 외삼촌을 섬긴 것을 외삼촌께서 아시나이다 하매 라반이 그에게 이르되 주께서 너로 인해 내게 복주신 것을 내가 체험으로 알았나니 원하건대 내가 네 눈앞에서 호의를 입었거든 머무르라 하고 또 이르되 나를 위해 네 품삯을 정하라. 그러면 내가 그것을 주리라 하매 야곱이 그에게 이르되 내가 어떻게 외삼촌을 섬겼고 외삼촌의 가축이 어떻게 나와 함께 하였는지 외삼촌께서 아시나이다. 내가 오기 전에는 외삼촌의 소유가 적었는데 이제는 그것이 불어나 무리를 이루었나이다. 내가 온 뒤로 주께서 외삼촌에게 복을 주셨나이다. 그런데 이제 나는 언제 내 집을 위해서도 예비하리이까 하니라. 그가 이르되 내가 무엇을 네게 주랴 하매 야곱이 이르되 외삼촌께서 내게 아무것도 주지 않아도 나를 위해 이 일을 행하시면 내가 다시 외삼촌의 양과 염소떼를 먹이고 지키리이다. 오늘 내가 외삼촌의 온 양과 염소떼를 지나가며 거기서 점있고 얼룩진 모든 가축과 양들 가운데서 모든 갈색 가축과 염소들 가운데서 얼룩지고 점있는 것을 옮기리니 그런 것들이 네 품삯이 되리이다.
이로써 이후에 외삼촌의 얼굴 앞에서 내 품삯에 관하여 말하게 될 때에 내 의가 나를 위해 답변하리이다. 염소들 가운데서 점이 없는 것이나 얼룩지지 않은 것이나 양들 가운데서 갈색이 아닌 것이 있거든 다 내가 도둑질한 것으로 여기소서 하니 라반이 이르되 보라, 네 말대로 되기를 내가 원하노라 하고는 그날 그가 줄무늬 있고 얼룩진 숫염소들을 옮기고 점이 있고 얼룩진 모든 암염소들과 조금이라도 흰 것이 있는 모든 것을 옮기며 양들 가운데서 갈색인 것을 다 옮겨 그것들을 자기 아들들의 손에 넘겨주고 자기와 야곱의 사이를 사흘길이 되게 벌려놓으매 야곱이 라반의 양과 염소떼 중에서 남은 것을 먹였더라. 야곱이 녹색 포플러 나무와 개암나무와 밤나무 가지들을 가져다가 껍질을 벗겨 그것들 속에 흰 줄무늬를 내고 가지들 속에 있는 하얀 것이 나타나게 한 뒤 양떼가 마시러 올 때에 자기가 껍질을 벗긴 가지들을 양떼 앞에 물구유 홈통 속에 세워놓았으니 이것은 그것들이 마시러 올 때에 수태하게 하려 함이더라. 양떼가 그 가지들 앞에서 수태함으로 줄무늬 있는 것과 점 있는 것과 얼룩진 가축을 낳음에 야곱이 어린 양들을 분리하고 그 양떼의 얼굴을 라반의 양떼 중에서 줄무늬 있는 것과 갈색인 모든 것을 향하게 하였으며 또 자기 양떼를 따로 두되 그것들이 라반의 가축에게 닿지 아니하게 두었더라. 강한 가축이 수태할 때마다 야곱이 가축의 눈앞에서 그 가지들을 홈통 속에 두어 그것들이 그 가지들 사이에서 수태하게 하였으나 가축이 연약하면 그것들을 그 속에 두지 아니하였으니 이로써 약한 것들은 라반의 것이 되고 강한 것들은 야곱의 것이 되었으므로 그 사람이 심히 번창하여 많은 가축과 여종들과 남종들과 낙타들과 나귀들을 소유하였더라.